육십칠 세가 되니까 인생이란 게 참 이상한 방식으로 보이더라고요. 젊을 땐 앞만 보고 달렸던 길이었는데 지금은 뒤가 더 크게 보입니다. 내가 지나온 시간들, 내가 했던 말들, 내가 무심코 놓친 표정들, 그 모든 게 매일같이 다시 떠올라요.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느껴지는 건 몸의 뻐근함보다 조용함이었습니다. 광주 북구의 오래된 아파트. 팔십팔 년도 입주 때는 신도시였지만 지금은 세월이 질감처럼 다 배어있는 동네. 아내와 이곳에 들어올 때만 해도 여기서 우리는 평생을 함께 살 줄 알았죠. 그녀는 강아지 한 마리 키우자고 졸랐고, 저는 아이들이 어릴 때만 개 키우는 게 더 낫다고 주장했고, 사소한 의견 차이로도 많이 웃던 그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육 년 전에 먼저 떠났습니다. 그때도 저는 묵묵했고, 그때도 저는 말이 없었습니다. 저는 평생 그런 사람이었어요. 아버지는 묵묵한 존재로 남아야 한다. 그게 제 역할이라고 믿었어요. 그 믿음이 내 가족을 더 외롭게 만들었다는 걸 은퇴하고 한참 지나서야 깨달았죠. 아침 식탁은 요즘엔 늘 혼자입니다. 티비도 켜지 않습니다. 아무 소리도 없는 한 사람이 사는 집의 정적. 컵에 물 따르는 소리, 전자레인지 돌아가는 소리, 스스로 의식할 정도로 소리가 선명합니다. 사람이 늙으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건 몸이 아니라 관계라는 걸 요즘 저는 매일 새롭게 느껴요. 나에게는 자식이 둘 있습니다. 아들 하나, 딸 하나. 남들은 참 좋겠다고 말합니다. 아들, 딸 둘이면 인생 성공했지 뭐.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그냥 웃고 맙니다. 그 웃음 안에는 말하지 않는 긴 역사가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멀어진 건 단 한 번의 사건 때문은 아닙니다. 수백 번의 작은 오해가 말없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무너지는 거죠. 저는 가족에게 거의 잔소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말 없는 게 사랑이 아니라 그냥 거리였다는 걸 아이들은 너무 잘 알았겠죠. 특히 아들. 공장에 다닐 때 저는 늘 야간, 특근, 잔업. 아들 학원 발표회, 중학교 때 지역대회 농구 결승, 한 번도 제대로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나중에 시간이 나면 그때 가면 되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 나중은 평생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딸은 더 말할 것도 없어요. 어릴 때 딸아이가 마지막으로 제게 먼저 안겼던 게 언제였는지 기억도 희미합니다. 제가 시간이 없었던 게 아니라 마음이 없었던 거였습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는데 저는 은퇴 후 사 년이나 걸렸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에 밥을 먹고 광주의 천변길을 천천히 걷습니다. 예전처럼 재빠르게 걷지 않습니다. 그저 천천히 숨이 들고 나는 것을 느끼며 시간을 흘려보내는 산책입니다.
거기엔 늘 노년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 대부분은 둘씩, 셋씩 누군가와 함께 걷고 있습니다. 저만 혼자입니다. 혼자인 게 혼자라서 괴로운 게 아니라 누구와도 연결이 안 돼 있는 느낌이 가장 견디기 어려운 겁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은퇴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조용히 잊혀지는 과정인가? 어느 날이었습니다. 천변을 걷다가 강쪽 벤치에 앉아 있는데 복지센터 안내지 한 장이 바람에 날려 제 발밑에 걸렸습니다. 청년 진로 멘토링 봉사 프로그램 모집. 그 문구가 눈에 박히더군요. 저는 이상했습니다. 왜 그 광고가 그날 제 발밑으로 굴러와 있었는지. 저는 남에게 도움을 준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평생 부양하는 사람이었지 공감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 종이를 들고 집으로 오는 길, 오랜만에 심장이 조금 빨리 뛰는 걸 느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이 제 인생에서 두 번째 시간이 시작된 첫날이었습니다. 집에 들어와 그 종이를 식탁 위에 올려두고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내가 이런 걸 해도 되는 사람인가? 육십칠 세가 청년의 고민을 듣는다. 이게 어울리는 일인가? 내가 그냥 나이를 오래 산 것 말고 얘들에게 줄 이야기가 있기나 한가? 내가 살아왔던 사십 년은 오로지 공장 속 생산량, 설비, 고장, 마감, 출고 이 네 개 단어로만 정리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 내가 누군가의 앞날에 조언을 한다는 게 그게 맞는 일인가? 근데 이상하게 그 종이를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유 없이 버리면 안 되는 무언가 같았습니다. 나는 그날 밤 오래된 서랍을 열었습니다. 아내가 남겨둔 작은 메모들, 조그만 파우치에 모아둔 아이들 어릴 때 사진, 집 이사 몇 번 했을 때 아이들이 썼던 낙서 노트들, 그리고 아내가 마지막 해에 제가 잠든 사이 써놓았던 작은 종이가 있었습니다. 조금만 더 말해줘도 돼요. 당신 감정도 듣고 싶었어요. 그 문장이 갑자기 심장을 잡아당겼습니다. 내가 평생 말을 안 했던 습관, 그걸 아내도 외롭게 받아들였었다는 걸 그제서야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그 종이를 보다가 갑자기 마음속에 하나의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말을 배워야 하는 거구나. 육십칠인데 지금이라도 나는 누군가에게 말을 걸어보는 법을 배워야 하는 거구나. 나는 그날 밤 종이를 가방에 넣어두고 다음날 그 복지센터에 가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광주 북구 복지센터. 유난히 햇살이 밝았던 날이었습니다. 유난히 마음속 정적이 조금 덜했던 날. 접수 창구에서 제 나이를 이야기했더니 직원은 살짝 놀란 표정과 함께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나이대 분들도 많이 오세요. 의외로 진로 고민은요. 나이 상관없이 누구나 비슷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상하게 마음이 조금 덜 작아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나는 정말 오랜만에 누군가의 말에 안심이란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후 그 멘토링 첫 모임에서 저는 한 청년을 만나게 됩니다. 스물두 살, 이름은 한서진. 말수가 적고 표정은 얼어붙은 듯 차갑고 자신감이 거의 없는 얼굴. 딱 예전 내 모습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아이를 처음 본 순간 이상하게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이 아이와의 만남이 나의 두 번째 시간이 시작되는 문일지도 모르겠다. 그 순간을 저는 아직도 정확히 기억합니다. 그날 새벽, 광주 상무지구 지나서 집으로 돌아오던 골목, 빗방울이 아스팔트에 떨어져 번지는 그 냄새가 유난히 진했다. 몇 년 전 나는 저 비가 조금 반가웠다. 술집을 운영하던 시절, 비가 오면 손님들 템포가 느려졌고 말들이 깊어졌다. 내가 그걸 좋아했다. 사람이 잔을 한번 내려놓는 그 조용한 순간의 깊이. 근데 이제는 그 비, 그 냄새가 나는 좀 무섭다. 비가 오면 내 안에서 곪아있던 공백이 더 선명해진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 살았던 걸까? 아내랑 말이 서서히 줄고 딸은 나를 투명한 사람 보듯 지나갔고 나는 버티는 척, 괜찮은 척 하면서 사실은 계속 조금씩 부식되고 있었는데 그걸 인정 안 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나를 가르쳐서 어른이라고 불렀던 시간들이 사실은 그냥 밀어놓은 청구서였다는 걸 늦게 알았다. 나는 남한테는 멀쩡한 척 체면을 유지하고 사회적 표정들을 유지하는데 너무 익숙한 사람이었다. 근데 그게 내 가족한테는 독이었다. 나는 내 감정의 무게를 말하는 법을 단 한 번도 제대로 배운 적이 없었던 사람이다. 그래서 나는 다 잃고 난 다음에서야 말을 배우기 시작했다. 말이 늦은 아이처럼, 감정이 서툰 늙은 남자처럼. 그걸 생각하면 늦은 새벽 비 냄새 하나에도 이렇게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다. 그리고 그날 빗소리에 잠을 뒤척이다 문득 든 생각이 있었다. 나한테 진짜 두 번째 인생이란 게 가능하기는 할까? 그 문장, 그 의문 하나가 그 밤 이후 나를 끌어가기 시작했다.
그 다음 날 아침, 광주 양림동 스타벅스 창가에 앉아 커피를 쥐고 있었다. 내가 평생 제일 싫어한 단어가 시작이었다. 새로 뭔가 한다는 건 불확실성과 마주해야 하는 일이니까. 나는 그걸 회피하는 방식으로 살았다. 이미 굴러가고 있는 일, 이미 익숙한 관계, 이미 알고 있는 방식. 그 안에서만 나를 유지하고 싶었다. 근데 이상하게 전날 새벽 그 한 문장이 진짜로 나를 붙들어두고 있었다. 가능할까? 그게 희망의 문장인지 자기기만의 문장인지 구분도 안 갔지만 이 이상 더 가라앉을 곳이 없다는 건 확실했다. 그게 오히려 처음으로 내가 위로 떠오를 방향을 생각하게 만들었다. 나는 그날 아주 작은 결정을 하나 했다. 하루에 한 시간, 나를 위해 쓰는 시간. 핸드폰 off, 대화 off, 잡생각 off. 다른 누구도 아닌 내 감정, 내 머리, 내 과거와 일대일로 대면하는 시간. 그게 뭐든 좋았다. 걷기든, 책 삼 페이지든, 일기든, 과거 사진 꺼내서 보는 거든. 중요한 건 내가 잃어버린 나를 다시 관찰하는 시간이었다. 이게 두 번째 인생의 시동이 될 거라는 걸 그때는 전혀 모르고 있었다. 단지 뭔가 바닥에서부터 작은 파문 같은 게 진짜로 올라왔다. 이게 이제부터 시작될 다시 배우는 늦은 공부의 일일차였다. 이막 회상. 결혼한 지 칠 년 차 되던 해. 그때 난 내 인생이 올라가는 줄만 알았다. 사업도 잘 굴러갔고 사람들이 나를 되게 열심히 사는 사람이라고 말했다. 나는 그게 칭찬인 줄 알았다. 진짜로 그렇게 믿었다. 근데 그 말 속에 섞여 있던 그 작은 함의를 나는 못 봤다. 넌 일밖에 모른다. 아내는 그걸 끊임없이 암시하고 있었다. 진짜 문제는 그 말을 아내가 말로 꺼낼 때마다 나는 그걸 공격으로 해석했다는 거다. 내가 뭘 더 어떻게 하라는 건데? 나 지금 이만큼 하고 있잖아. 내가 이걸 안 하면 우리는 어떻게 살 건데? 나는 늘 이런 식으로 답했다. 아내의 감정은 매번 거기서 봉인됐다. 이해받지 못한 감정은 쌓여서 돌이 된다. 그리고 나중엔 관계 가운데에 둥근 돌덩이처럼 굳어서 말 한마디만 부딪혀도 서로 피가 났다. 딸이 여섯 살이었을 때 내가 집에 들어가면 애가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이 내 눈을 피하는 거였다. 아내가 말없이 식탁 치우는 동안 나는 티비 틀고 그날 영업 매출 확인하고 거래처 정산 맞춰놓고 내가 하는 행위 대부분이 가족과 연결이 아니라 내가 가진 책임을 유지하는 행동이었다. 나는 역할을 수행하면서 가족을 잃어가고 있었다. 그게 제일 끔찍한 실패다. 성공해서 잃은 게 아니고 열심히 한 대가로 잃는 거.
근데 그걸 그때 난 전혀 몰랐다. 이게 우리 가족이 서서히 무너진 시작이었다. 그 터닝 포인트는 성공 때문에 온 게 아니라 성공이 멈춘 순간에 왔다. 광주 경기 꺾이기 시작했을 때 매출이 이전만큼 안 나오기 시작했다. 근데 나는 그걸 인정하지 않았다. 인정하는 순간 내가 세운 모든 자존감의 기둥이 무너지는 것 같았으니까 나는 더 공격적으로 일했고 그럴수록 집에 들어오는 시간은 더 늦어졌다. 아내는 그때 마지막으로 정말 조심스럽게 말했다. 당신 요즘 너무 힘들어 보여. 좀 쉬어도 돼? 근데 나는 그걸 나를 무능하게 보는 말로 받아들였다. 그리고 나는 그날 아내에게 말했다. 나는 쉬면 무너지는 사람이야. 지금 생각하면 그 문장이 이 관계를 실제로 끝내버린 결정타였다. 그건 나는 네 곁에서 같이 약해질 의지가 없다라는 선언이었다. 딸은 더 이상 나에게 질문하지 않았고 나는 슬슬 집에서 할 말이 사라졌다. 침묵이 매일 쌓이고 눈치가 공기처럼 떠다니고 기계적인 대화만 남았다. 그리고 결국 아내가 먼저 말했다. 우리 이 상태로 살아가면 다 죽는다. 나는 그때조차도 문제를 인정하지 않았다. 내가 지금 버티고 있는 게 집 지키는 거야. 나는 이게 책임이야. 근데 그 책임이라는 단어 뒤에 숨어 있었던 건 사실 두려움이었다. 무너지면 다시 세울 수 없을까 봐. 그게 너무 무서워서 나는 모든 걸 붙잡는 척 하다가 다 놓아버렸다. 내가 한 번도 말을 배우지 못한 채 그냥 잃어버렸다. 다음 파트에서 결정적으로 가족이 흩어지는 순간, 그리고 그 이후 몇 년의 시간, 고립을 자세히 들어간다. 가족이 흩어진 그날, 집은 너무 이상하게 조용했다. 싸움도 없었고 폭발도 없었다. 그냥 각자 말하지 않고 다음 선택을 한 거였다. 아내는 딸과 잠시 친정으로 간다고 했고, 난 그래, 잠깐 머리 식히자라고 말했다. 그게 이별의 문장이 될 줄 모르고 나는 그걸 정리의 전조가 아니라 휴식의 전조라고 착각했다. 그때부터 시간이 그 이상하게 잔혹한 길이 시작됐다. 연락은 점점 줄었고 만나면 서로 필요한 말만 했다. 감정은 교류되지 않고 업무 전달처럼 살아갔다. 나는 그 몇 년의 기간 동안 정말 고립이라는 단어가 어떤 건지 제대로 배웠다. 사람들은 혼자 있는 걸 외로움이라고 부르는데 그건 절반만 맞는 말이다. 진짜 고립은 사람들이 옆에 있어도 내가 그 사람들과 연결되지 않는 상태를 말한다. 나는 가족도 지인도 손님들도 다 그냥 내 앞을 지나가는 사람처럼 느껴졌다. 시간이 갈수록 나는 감정이 무뎌지는 게 아니라 감정이 사라지는 느낌이었다. 웃어야 할 장면이 와도 표정이 안 온다. 슬퍼야 할 감정이 와도 심장이 반응을 안 한다. 내가 인간으로서 내 안의 감정 스위치가 고장난 기분. 그리고 어느 날 문득 난 깨달았다. 내가 무너진 건 사업이 아니고 결혼이 아니고 관계가 아니었다. 내가 제일 먼저 잃은 건 나 자신이었다. 그걸 인정하기까지 참 비참한 시간이 오래 걸렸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 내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되기 위한 조건이 형성된다. 삼막 전환. 그 무렵부터 나는 다른 사람을 설득하려는 노력을 멈췄다. 그 대신 내가 나를 이해하는 시간을 늘렸다. 광주 양림동, 수완지구, 송정역 시장. 그냥 혼자 걷는 시간을 일부러 만들었다. 우산 없이 빗속을 걸은 날도 있었다. 그게 이상하게 나를 조금 회복시키는 느낌이 들었다. 빗물이 아니라 내 안에 쌓인 먼지가 씻겨나가는 느낌. 하루 한 시간이라고 정했던 그 약속은 점점 더 깊게 들어가기 시작했다. 어느 날은 내가 예전에 썼던 다이어리를 꺼내 읽었다. 그때 나는 처음으로 과거의 그 남자를 비판이 아니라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그 남자는 가족에게 상처 주려고 한 게 아니라 방법을 몰랐던 사람이었다. 그걸 인정하는 순간 내 안에서 뭔가 진짜로 바뀌기 시작했다. 두 번째 인생의 씨앗. 난 문득 이런 생각을 했다. 내가 배운 이 감정의 실패, 이걸 누군가에게 전할 수 있는 재능으로 바뀔 수 없을까? 육십 대가 되고 관계가 무너지고 다 잃어봐야 비로소 도착하는 질문. 내가 겪은 이 상실이 누군가에게는 지도 한 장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내가 실패한 방식 그대로 다른 누군가는 가지 않게. 나는 나의 잘못된 선택과 놓쳤던 감정들을 정리해서 글로 쓰기 시작했다. 짧은 글 하나, 짧은 영상 스크립트 하나. 처음엔 누구한테 보여줄 생각도 없었다. 근데 시간이 갈수록 이게 그냥 회고가 아니라 내가 다음 역할을 향해 이동하는 과정이라는 걸 점점 더 확신하게 됐다. 그리고 그날 이후 나는 하루의 어떤 시간도 과거의 사람처럼 흘려보내지 않았다. 나는 늦은 나이에 다시 배우는 학생이자 과거의 실수를 미래의 교재로 바꾸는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중이었다. 두 번째 인생은 거창한 선언으로 시작되는 게 아니었다. 그냥 아주 작은 자각 하나. 내가 다시 살아갈 수 있다. 그걸 믿는 순간부터였다.